자, 저희가 이번에 미래편 삼 장을 클리어한 기념으로 여기 프리미엄 세일 기간 한정으로 플래티넘 티켓과 그리고 이백만 엑스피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구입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음. <laughs> 이번에 솔직히 늘상 제가 이 뭐냐 플래티넘 뽑기를 하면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겹치지만 않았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어, 솔직히 그냥 안 겹치면 돼. 근데 겹쳐도 뭐 나쁘진 않은데, <laughs> 그러니까 뭐 좋은 게 나와서 겹쳤다 이런 거는 뭐 괜찮은데, 뭐, 뭐 윈디가 나온다든지, 어, 뭐 가파가 나온다든지 이거 진짜 최악이거든요. 정말, 아, 극혐, 극혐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<laughs> 절대 안 돼요. 절대. 절대 안 돼요. 어. 어제 뭐야, 처리가 왜 됐는데 왜 안 되지? 이거 한번 앱을 껐다가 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따로 뭐냐 구매는 됐다고 문자가 날라왔는데 왜 로딩해서 안 멈추냐, 약간 불안하게. 됐다. 자, 가보도록 할까요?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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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울트라 슈퍼레어 한정 플래티넘 뽑기. 야, 하하. <laughs> 잠시만요. 뽑기 전에 하나 확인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칠사. 잠시만요. 됐어 됐어 됐어. 끝 끝 끝. 확인 완료. 자, 확률 좀 볼게요. 확률 뭐 백 퍼센트인데 뭐 이게 뭐 정확한 뭐냐 캐릭터별, 캐릭터별로 따로 확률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서 이것도 볼 필요가 없긴 한데, 약간 음, 어, 원래 얘네들도 있었나? 얘네들? 얘네들은 추가된 건가? 모르겠어요. 어, 근데 가오가, 가오가 하얀 색깔 가오는 없네. 즉 요수 가루랑 그건가? 아닌데? 요수 가루랑 요수 가오도 있네.
가오우가 가오인가? 아니 몰라. 여튼 가오우는 제 건 뭐냐? 이거 하이퍼에 밖에 없네요. 하이퍼. 아, 안 겹치면 좋겠는데. 안 겹치면 베스트인데. 갑시다. 가자 가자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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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뿅! 과연 아! 아, 이럴 수가. 젠장. 어, 내가 하필 제일 안 쓰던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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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리, 아, 아, 젠장, 젠장. 자, 여튼 제가 그렇게도 안 겹치고 싶어 했는데 <laughs> 겹쳐버렸네요. 젠장. 괜찮습니다. 뭐, 어, 뭐냐, 누구냐. 가파 안 나온 게 어디야. 가파랑 윈디 안 나온 게 어디야. 가파랑 윈디 안 나온 게 어디야. 난 이것만 해도 만족스러워. 어, 미네르바 이런 애들 안 나온 게 어디야. 저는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. 에어린, 오케이. Not bad. 자, 에어린 뭐 리뷰할 게 있나요? <laughs> 리뷰할 거 없죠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어, 플래티넘 뽑기를 하신다, 혹은 레어 뽑기를 하신다, 어, 저를 제물 삼아서 ultra super rare 좋은 거 뽑으시길 바랍니다. 어, 안녕. 아, 유바.